사랑하는 대한민국 청년 여러분께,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손으로 뽑은 국민의힘 최고위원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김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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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수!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십일 머나먼 이국 땅 독일에서 대한민국의 애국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 누구도 애국가를 따라 부르지 못했습니다. 삼백여 명의 광부도, 오십여 명의 간호사도, 박정희 대통령도, 육영수 여사도, 그 어떤 사람도 애국가를 따라 부르지 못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열심히 일합시다. 비록 우리 때에는 불가할지라도 우리의 후손만큼은 번영의 땅에 살게 합시다. 국민 여러분, 나는 지금 부끄럽고 가슴이 아픕니다. 나에게 시간을 주십시오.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 후손들이 다시는 팔려가지 않게 하겠습니다. 다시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의 연설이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청년들이 박정희 대통령의 서거를 기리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부흥을 이끌었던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대한의 청년들에 의해 다시 이루어지는 모습에 감개가 무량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청년 여러분, 저 김민수에게 국민의 힘에 시간을 주십시오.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의, 국민의힘의 의원들의 시간을 주십시오. 다시는 우리의 후손들이, 청년들이 이렇게 길거리에서 외치지 않는 나라, 우리가 함께 만듭시다. 국민 여러분, 청년 여러분, 우리 함께 민주당이 이재명이 무너뜨리는 대한민국 일으켜 세워 보시겠습니까? 일으켜 세워 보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있어서 대한민국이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있어서 대한민국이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높이 드신 태극기, 여러분들의 목소리, 여러분들의 진심이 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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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하나 되어 싸워주시겠습니까? 하나 되어 싸워주시겠습니까? 사랑합니다. 구호를 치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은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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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 이재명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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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법부는 이재명의 재판을 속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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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법부는 이재명의 재판을 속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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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개하라!
여러분, 여러분, 저 이제 그만하고 내려가려고 했는데요. 잠깐만 더 할까요?
화이팅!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탄핵 이후 처음으로 민주당을 일 퍼센트 앞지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론조사마다 차이가 있을지언정 오차 범위 안으로 대다수의 결과가 붙었습니다.
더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두 달 만에 이런 결과를 가져온 경우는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태극기를 번쩍 들어주신 덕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목소리를 높여주신 덕분입니다. 여러분 가슴 속에 외치고 싶은 말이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저 김민수도, 여기에 마음이 같이 있는 장동혁 대표도, 그리고 국민의힘의 한 명 한 명도 모두가 진심으로 이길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길 수 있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시간을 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 국민의 힘을 믿고 국민의 힘의 목소리와 함께 소리쳐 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 함께 외쳐주신다면 반드시 반드시 대한민국 지키겠습니다. 저 진짜 다음 일정이 있어서 내려가려고 했는데요.
여기 서보신 분들은 알 텐데요. 여러분들 눈빛이 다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안타까운 눈빛도 보이고 여러분들의 환한 눈빛도 기대의 눈빛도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눈빛 하나하나 제 눈에 담겠습니다. 제 가슴에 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서 더 큰 목소리로 외쳐드려야 되는데 성대가 계속 결절이 나서 이렇습니다. 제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외칩니다. 자유대한민국 만세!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우리 재홍아우가 노래 진짜 잘하는 거 아시죠? 제가 못하는 거 하나가 있는데 노래를 잘 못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십일 눈물에 가려 부르지 못했던 애국가 함께 부르시겠습니까? 재홍군이 시작하고 저는 방해하지 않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시작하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동해물과 가장 큰 목소리로 외쳐주십시오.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김민수 최고위원께 큰 박수로 격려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집회 막바지에 다다랐는데 저희 오늘 집회 차량 하나를 썼습니다. 구호 통일을 위해서.